아픈 역사가 없었다면은 한국과 일본 관계는요, 동아시아의 멤버십으로서 가장 가까운 나라, 가장 가까운 이웃 되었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일본과 아픈 역사로 긴 세월 대립 관계에 있습니다. 남과 북이 갈등 관계에 있지만은 일본 문제에 있어서는 공동 대처가 돼요. 일본 사람들의 위안부 문제라든가 그런 문제가 대두되면은 독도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남북이 하나 돼서 똘똘 뭉쳐서 일본을 원수로 삼고 일본을 대적합니다. 그런데 일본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은 돌아앉아서 같은 민족 충분히 이웃이어야 되는 남북이 또 등지고 서로 총 쏘고 또 원수 관계가 돼요. 오늘 우리는요, 온가족 예배로 마련했습니다. 가족이란 무엇일까? 이웃이란 무엇일까? 그 의미를 좀 깊이 새겨보고 오늘 말씀에 가르치는 바가 우리 실생활에서 꼭 적용됐어서 이웃이 있는, 이웃과 더불어 누리는, 여러분 주님이 어디 계시냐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 이웃끼리 함께 모여서 말씀을 공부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하는 거기 주님이 오세요. 그러니까 이웃이 누구냐면 너하고 나하고 이게 복의 푸대를 맞잡고 하나님이 복 쏟아주시는 것을 밤나무 밑에서 알밤 받듯이 받아내는 상대방이라는 거 잘 배우셔서 이웃을 통해서 이웃과 더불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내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 의식 속에요, 이웃이 뭐냐? 원수의 반대 개념으로 인식하세요. 그 이웃이 따로 있고 원수가 따로 있는 것이라고 착각해요. 근데 원수라는 말과 이웃이라는 말이 반대 개념이 아니에요. 이웃은 내 편이고 원수는 네 편이라고 하는 그런 의식으로 우리가 살아오는데요. 그건 성경의 바른 가르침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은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탈출하던 날 밤에 애굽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를 잘 가늠해주는 몇 가지 구절들이 있습니다.
먼저 11장 2절부터 들여다볼까요? 이스라엘이 긴 애굽의 종살이 마치고 나오던 날, 출애굽기 11장 2절 시작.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기서 말하는 백성이나 사람은 히브리 사람들을 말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웃은 누구냐면 애굽 사람이에요. 히브리 사람 아닌 주변에 함께 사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 애굽 사람들이 한 400년 같이 살던 이웃들에게 먼 길을 떠나는데, 다시 돌아 못 올 먼 길을 떠나는데, 뭘 그러니까 바라고 준 게 아니고 떠나는 사람에게, 나하고 관계가 끝난 사람에게 노잣돈을 보태주는 모습이잖아요. 이때 이웃은요, 동료, 친구, 거주민, 한 동네 사람, 그리고 조금 더 확장해서 말하면 이 성경의 이웃이라는 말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두 가지를 다 뜻을 사전을 살펴보고 살펴보니까 결국 뭐냐면 나 아닌 내 주변의 다른 사람, 이걸 이웃이라는 말로 썼더라고요. 나 아닌 다른 모든 사람을 이웃이라고 썼어요. 자, 그런데 그 이웃의 첫 번째 조건은 뭐냐면은 내가 먼 길 돌아 못 올 길 떠날 때 내 손에 노잣돈 쥐어주는 사람, 내게 도움 주는 사람을 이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 읽어볼까요? 4절 12장 시작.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잡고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마지막 유월절 밤에 히브리 사람들은 가정마다 양을 잡아야 돼요. 왜냐하면 가정마다 가족마다 문설주에 피를 바르고 그 양고기를 먹고 나야 그 다음날 출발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양 한 마리 잡으면 적어도 7, 8명이 먹어야 되는데 어떤 집에는 식구가 3명밖에 없어요. 근데 그 양고기는 그날 밤에 잡아서 날 새기 전에 다 먹어야 돼요. 남으면 불태워야 되니까는 복잡해요, 과정이. 그래서 양 한 마리를 잡아서 내 식구끼리 다 먹기가 모자라니까, 양고기가 남으니까 히브리 사람은 집집마다 양을 잡으니까 히브리 사람은 못 와요. 애굽 사람을 불러다가 우리 집에 오셔서 우리와 저녁 같이 먹읍시다.
두 번째 조건 뭐냐? 밥 나눠 먹는 공동체가 이웃이군요. 음식을 나눠 먹는 공동체가 이웃이에요. 출애굽기 12장 13절 시작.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애굽 사람인데도요, 저녁 한 그릇 나눠 먹자는 초청을 받아서 히브리 사람 집에 들어갔는데요, 그 가족이 들어간 그 집에는요, 문설주에 어린 양 잡아 피를 발라놓았고요, 그 집안에서는 어린 양을 양식으로 먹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중에는 잘난 사람도 있고 못난 사람도 있고 또 죄 지은 사람도 있고 정결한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종류의 사람이든지 간에 그 집안에 들어가서, 그 문설주에 피 바른 집안에 들어가서 그 양식을 먹은 사람은 죽음이 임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이 시대에 잘났든지 못났든지 예수의 피로 자기 마음을 무장하고 사는 사람은 죽음을 면하고 멸망을 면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굉장히 중요한 표시로서의 사건, 유월절 사건이었습니다. 어린 양 잡아 나눠 먹고 그 피를 문에 바르고 그 밤을 지낸 후에 새 아침이 됐을 때 장자가 죽임당하지 않고 그들과 함께 얼렁뚱땅 애굽을 빠져나온 사람들은 비단 히브리 사람들만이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혈통적 유대인만 유대인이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혈통적인 유대인들만 구원받은 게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피 바른 집에 들어가서 그 밤에 그 하나님의 양식, 어린 양의 양식을 먹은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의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12장 37절에서 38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60만 가량이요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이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 하였으며. 여러분, 주민으로서 이웃으로서 섞여 살던 잡족들, 애굽 족속이든지 애굽 나라에 우리처럼 잡혀와 가지고 종노릇 하던 다른 잡족들이든지 간에 이스라엘의 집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그 양식을 먹는 집에 초청받았다가 얼렁뚱땅 저주를 피해서 죽음을 피해서 함께 애굽을 탈출해 나와서 진정한 이웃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이웃은요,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예요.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우리의 진정한 이웃은요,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으시는 어린 양 예수님 그 죽으심의 자리에 초청받으시면, 와서 예수의 양식을 더불어 나누어 먹으면 누구든지 진정한 이웃이 되는 법이었습니다.
초청받아 올 때 그 사람들은 아, 그 집에서 양 잡았대 글쎄 같이 먹자고 그래. 예수의 피, 문설주에 피 바르는 거 별로 몰라요, 무슨 뜻인지. 다만 그 집에서 나한테 밥 한 그릇 대접한다니까 얼렁뚱땅 왔다가 얼렁뚱땅 구원받는데요. 하나님의 교회가 그러므로 세상을 향해서 밥도 나누어 주고 마스크도 나누어 주고 얼렁뚱땅 하나님 집에 들어오게 해서 마침내 그 피의 공로를 힘입어서 구원받는 우리의 이웃을 만들어가야 되는 작전본부가 하나님의 교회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어떤 통로를 통해서라도, 키즈 카페를 통해서라도, 우리가 무슨 절기에 밥 한 그릇 떡 한 송이 나누는 과정을 통해서라도, 마스크 한 장을 나눠주는 과정을 통해서라도 누구든지 하나님의 교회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흔적으로 남아있는, 십자가 보혈이 흔적으로 남아있는 하나님의 교회에 초청해 오셔서 이웃을 확장해가는 복이 우리 복된 교회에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원수는 뭐고 이웃은 무엇인지 다시 설명드릴게요. 레위기 19장 18절 시작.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레위기 성경 말씀 정확한 규정이에요. 원수를 미워하라고 써 있어요? 원수를 갚지 말래요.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원수라는 말을요, 히브리 말 성경을 잘 찾아보니까 어떤 사람을 지칭하는 말이 아니고요, 미워하는 마음, 증오하는 마음, 반대하는 마음, 싫어하는 마음이 그게 원수라고 번역된 말이에요. 제일 밑에 써 있는 파란 글씨 읽어봅시다. 시작. 원수는 특정 대상을 말하는 게 아니라 증오하는 내 마음 상태일 뿐이에요. 똑같은 사람인데 함께 사는 사람과 도움을 받고 나누어 주고 생명의 예수님을 전해주는 사이라면 이웃이에요. 근데 일본 사람은 우리하고 가까이 살지만은 우리가 가슴 아파요, 그 사람들을. 그래서 증오하고 미워하니까 이웃을 일본이라고 우리가 쉽게 말 못해요. 태평양 건너 미국 사람들하고는 더러 이웃되지만 일본 사람들하고 잘 이웃되지 않아요. 가족이나 가까운 교우라 할지라도 내 마음에 미워하고 증오하는 사이라면 그를 원수라는 말로 성경에 써 있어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나라라는 조직체를 만들어요. 이 조직이 문제거든요. 조직을 유지하기 위해서 죄가 많이 만들어져요.
거기서 왜곡이 오고 편가르기가 시작됐어요. 자, 보시라고요. 그들이 애굽에서 출발할 때 우리랑 같이 살다가 아이고 이사 간다며, 아주 멀리 가서 이제 안 온다며, 아이고 갈 때 이놈 노잣돈 보탰어, 사이다라도 한 잔 사 먹어. 그래서 주머니 주머니 돈 찔러주던 사람들이 이걸 일컬어 이웃이라고 그랬어요. 히브리 사람들에게 애굽 사람들이 이웃이었어요. 그런데 홍해바다 건너가고 나니까 나중에 애굽 사람들이 원수가 돼버렸어요. 내가 살기 위해서 애굽 사람들을 대적해야 되는 원수 관계가 돼버린 거예요. 예수님 가르침 읽어봅시다. 마태복음 시작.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여러분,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은 아닌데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이 그런 소리를 들었다는 거예요. 원수는 미워하고 이웃만 사랑해라, 그렇게 구별되게 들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가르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성경 말씀 읽어보았지만은 그런 규정이 없어요. 성경에는 원수를 미워하라는 규정이 없어요. 그냥 원수를 하나님께 탄원하고 원수 좀 갚아주세요 이런 소리는 해도 내가 2인칭으로 내 앞에 있는 원수를 미워하라는 가르침은 성경 가르침이 아닌데 이 사람들이 어디서 그거 들었을까? 조직이 문제예요. 유대 공동체 조직을 형성하고 나니까 그 공동체를 유지 보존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랍비들이나 성경 선생님들이나 율법사들이나 또 바리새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우리 공동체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공동체를 반대하는 사람들을 원수로 만들어 가지고 그들을 미워하도록 조장해서 가르쳐 준 거예요. 그게 성경의 가르침이 아니에요. 만약에 성경의 가르침은 경에 일렀으되 예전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예수님 이러셨을 거예요. 근데 야, 너희들이 그런 소리 들었지? 근데 그게 사실이 아니고 그거 뻥이야. 잘못 들은 거야. 그런 말씀이에요. 이웃, 원수 이 두 가지 개념이 그 당시 사람들에게 왜곡되어 있는 거예요. 그들의 성경에는요, 원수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규정하고 있어요. 그 구절 다시 읽어볼까요? 레위기 19장 18절 시작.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 말씀이 오랜 종교적인 전통을 따라서 신앙이 아니라 종교로 전락되면서 조직된 유대 공동체에서 랍비들에 의하여서 바리새인들에 의하여서 종교적으로 편가르는 말이 되고, 그래서 이웃이 따로 있고 원수가 따로 있는 것으로 착각돼서 사랑할 대상이 따로 있고 미워할 대상이 정해져 있는 것으로 착각되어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읽은 레위기 19장 18절 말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는 이 말씀을 유대인들에게 왜곡해서 가르쳐서 이웃은 사랑하고 원수는 미워하라는 말은 얼마나 차가운 율법인지 몰라요. 예수님 땅에 오셔서 이 차가운 모세 율법의 계명에 마침표 찍으셨어요. 무슨 말이냐면 원수가 밖에 따로 있는 게 아니다. 내 마음으로 만들어낸 것이다. 내가 미워하면 착한 사람도 선한 사람도 원수 되고, 나쁜 사람도 내가 사랑하면 이웃된다. 원수가 따로 이름 지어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똑같은 사람이 원수도 되고 이웃도 될 수 있다니까요. 똑같은 애굽 사람이 노잣돈 쥐어줄 때 이웃이더니 홍해바다 건너오니까 원수 되지 않았습니까? 그 원수들을 모셔다가 이웃 만들어가는 것이 모세를 넘어서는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가르침이 옳습니다. 종살이 마치고 나오던 날 애굽 사람들이 은금 패물로 그들의 노잣돈 도와주었다니까요. 이웃이죠. 갈라져 나오니까 원수 됐어요. 홍해바다가 가로막았어 서로. 자, 그렇게 이제 홍해바다 건너온 이스라엘 사람들끼리는 이웃 됐어요. 지지고 볶고 아주 죽고 못 살아요. 자, 그런데 홍해바다 건너서 척박한 환경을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그 같은 이스라엘 사람끼리 패가 갈렸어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무리가 모세를 항거해서 야, 여기 우리 같이 못 가겠어요. 애굽으로 되돌아갑시다. 거기 가면 먹을 것도 있고 거기 잠자리도 있고 직장도 있고 갑시다. 깃발 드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우르르 그리 따라붙었네. 같이 이웃으로 애굽에서 나온 사람들이 편갈라서 미워하고 증오하고 원수가 됐어요 다시. 그래가지고는 하나님이 땅을 짝 갈라가지고 그 사람들 땅에 묻어버리셨어요. 자, 그러면은 한쪽 원수된 사람들이 땅에 묻혔으니까 나머지끼리는 괜찮을까요? 이스라엘 역사를 쭉 살펴가 보니까 예수님 당시에는 똑같은 유대인인데 어떤 사람은 바리새파, 어떤 사람은 사두개파 나누어 가지고 또 원수가 됐어요. 원수는 그러므로 여러분 특정 대상의 사람을 지칭하는 말이 아니에요. 똑같은 사람이라도 내 마음으로 미워하고 증오하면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정리해 주세요. 44절 시작. 마태복음 5장 44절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원수를 미워하라고 가르치지 않으세요. 원수가 그 사람이 나빠서 내 원수가 된 게 아니고 내 마음에서 그 사람을 원수를 만드는 거라는 거예요. 네 마음 바꿔먹어, 그런 말씀이잖아요. 사울왕 얘기 잘 알고 계시죠?
공황장애, 폐쇄공포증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요즘 그 정신과 질병으로 말하면 마음이 불안해요. 편안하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마 약도 지어 먹고 정신과가 치료도 받고 그랬을 거예요. 왕이니까. 근데 답이 없는 거예요. 전국에 방을 내려서 처방을 구하니까 노래 잘하는 화평의 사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다윗이 발딱 뛰어서 그 앞에 가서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나 부족함이 없습니다. 청하게 찬송 부르니까 다윗 속에 역사하던 모든 악령들이 떠나가고, 아 죄송합니다, 사울 속에 역동하던 모든 악령들이 떠나가고 이 사람 평안을 얻었어요. 다윗이 사울을 도와주었군요. 다윗이 사울을 섬겨주었군요. 사울이 그냥 말았어요. 야, 너 누구냐? 예, 제가 이새의 아들 다윗입니다. 너 이리 와라. 너 시골 살림 정리하고 이리 와라. 제가 시골에 일이 많은데, 그러면 너 여기 주말에 가서 너희 아버지하고 살고 너 주중에 월요일 되면 출근해가지고 내 상에서 밥 먹고 내가 왕으로서 누리는 모든 호화로운 삶을 나누어 누리자. 밥상에 초청한 거예요. 다윗과 사울이 이웃이잖아요. 다윗이 사울을 도와주고, 애굽 사람들이 떠나가는 히브리인들을 도와주고, 히브리 사람들이 자기 식탁에 애굽 사람들을 초청하고, 똑같은 구조군요. 도와주고 식탁에 초청하고 이웃도 했어요. 똑같은 다윗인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절명하셨어요. 사무엘상 28장 17절 시작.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게 행하사 나라를 네 손에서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하나님께서도요 사울과 다윗을 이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너 하도 하는 짓이 엉망이니까 너 이제 왕 그만해. 네 왕권을 네 이웃인 네가 사랑하고 애끼던 너를 도와주던 다윗에게 줄 거야. 그때 사울 마음속에 시기와 질투와 분노와 미움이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똑같은 다윗이, 이웃이어야 될 다윗이 그때부터 증오의 대상 원수가 되지 않았어요. 다윗이 똑같은 다윗이라니까요. 근데 왜 이웃이 원수가 됐냔 말이에요. 내 마음에 무너져서 그래요. 마음이 깨져서 그래요. 여러분, 뭐 이웃을 원수 만들면요 사람이 얼마나 품격을 잃는 줄 아세요? 제가 가끔 좀 속된 표현으로 쉽게 이해해드려요. 쪽팔려요, 정말로. 보세요. 한 나라의 임금이 글쎄 채통도 없이 조그마한 소년 다윗 내 밥상에서 밥 먹던 놈 그놈 잡으러 댕기잖아요. 이게 얼마나 모냥 빠지는 짓이에요. 원수를 만들면 내 품격이 무너집니다. 원수를 만들고 사람을 미워하면 내 존엄함이 무너집니다. 한평생 살면서 원수는 내가 만드는 것이지 원수가 밖에 따로 있어 원수가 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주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배우시고 사울의 가르침을 통해서 배우시기를 축원합니다. 원수를 만들면요 품위를 잃어요. 모양이 빠져요.
난 우리 장로님들을 참 잘 칭찬해드리고 싶은 게 많은데요. 근자에도 참 큰 감동을 받네요. 제가 목회자로서의 품위를 잃지 않도록, 목사님 그런 일들은 저희가 담당할게요. 목사님은 그냥 모른 척 하세요 그러더라고. 옳고 그른 걸 따져야 되고 이러고 저러고 걸 따져야 되는 자리, 목사가 가가지고 누구하고 무슨 대립되고 그러면 모냥 빠지잖아요. 자기 밥상에서 밥 먹던 다윗을 쫓아다니는 사울 왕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모냥 빠지냔 말이에요. 목사가 그런 짓 하고 다니면은 우리 이 복된 교회 대표자인 목사가 그런 짓 하고 다니면 얼마나 모냥 빠지겠어요. 목사님은 품위를 지키시고 그런 일을 저희가 해결할게요. 뭐 지혜로워요. 목사가 잘 되면 교회가 잘 되는 거거든요. 목사가 모냥 빠지면 교회가 모냥 빠지는 거거든요. 한 나라의 임금이 글쎄 다윗 그 조그마한 소년을 잡으러 돌아다니다가요, 동굴 속에 화장실 갔대요 글쎄. 근데 다윗이 그 동굴 속에 숨어 있다가 임금님 옷자락을 조금 비워가지고 나와서, 예 이놈아, 임금님 잘 지켜라. 너 임금님 내가 거시갈 뻔해서 옷자락을 들어서 보여주는 이런 우세를 사고 댕겨요. 그래서 임금님이 왜요? 마음의 이웃을 원수로 만들면 그 모양 돼요. 모냥 빠져요. 원수 만들지 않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은 유대인들끼리도 사두개인으로 바리새인으로 나누어 원수됐습니다. 예수님이 사람 몸 입고 유대인의 이웃으로 오셨는데 그 조직된 유대사회가 예수를 원수로 만들어 죽여버렸습니다. 얼마나 모냥 빠지는 짓이에요. 교회 안에 원수 만드는 길 하나 잘 일러드릴게요. 부디 원수 만들어서 모냥 빠지는 인생을 사시려거든 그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 무슨 일을 정할 때 찬성이냐 반대냐 이거냐 저거냐를 물어서 투표하는 일, 이거는 교회를 서로 원수 만드는 지름길이니 부디 원수 만들어서 모냥 빠지는 인생을 사시려거든 교회 모여서 의논하다가 그러면 찬반을 묻겠습니다. 찬성 손 드세요. 반대 손 드세요. 이런 모냥 빠지는 짓들 하시기 바래요. 날 위해서 예수님이 어린 양 되어 죽어주신 것처럼 그 어린 양의 양식을 나만 먹었나요? 이웃도 먹었잖아요. 그 어린 양의 피 바른 집에 나만 살았나요? 이웃도 살았잖아요. 어린 양의 죽음의 가치, 죽음의 생명의 가치가 나만 위한 것이 아니잖아요. 이웃을 위한 것이잖아요. 원수를 위한 것이잖아요. 다른 사람도 위한 것이잖아요. 원수된 것을 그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미운 사람 하나하나, 원수된 사람 하나하나를 극진히 섬겨서 이웃으로 모시고 살면 그 자리가 하나님이 복을 부어주시는 자리일 줄로 믿습니다. 더불어 이웃 만드셔서, 여러분 그 애기들 장계 갈 때, 애기들은 장계 안 가지, 다 커야 장계 가지. 장계 가는 그 가니까 무슨 뭐라더라, 이 결혼식 끝나고 뭐 하지요? 이부 순서 뭐 있잖아요. 뭐 밤 던지고 대추 던지는 거. 왜 폐백 갈 때 보니까 신랑하고 각시하고 이걸 펼쳐서 잡으라더만 거기다가 뭐 밤도 던져주고 대추도 던져주고 그는 받으라고. 여러분, 이웃이 뭐냐면 하나님이 내게 복을 던져주실 때 같이 복 받으라고 너 그쪽 잡어 나 이쪽 잡을게, 그 여기 복 받는 자리 만드는데요. 두세 사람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함께 있네. 내가 그와 함께 있어야, 내 이웃과 함께 있어야 원수가 아니라 원수와는 함께 이거를 못 잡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원수들을 데려다가 함께 축복의 보자기를 맞잡는 이웃 만들어서 하나님이 그 자리에 부어주시는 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한테 잘해야 진짜 신자예요. 나쁜 사람한테 잘해야 더 진짜 신자예요.